어느 날이었어요. 학원에서 영어 단어 시험을 보는데 저랑 남사친만 하나도 안 외워서 다 외울 때까지 남겨졌거든요. 평소에도 자주 둘이 남겨져서 좀 친해졌었는데 어차피 저녁 10시까지 버티면 선생님도 하는 수 없이 집에 보내줘야 했거든요. 그래서 매번 한두 시간 남겨질 때마다 남사친이랑 수다 떨거나 장난치면서 놀고 좀 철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은 남사친이 자기 1시간 안에 다 외우고 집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가 자기가 없으면 무슨 지네 학교가 다른 학교한테 게임 질 수도 있다나 뭐라나. 자기가 무슨 주간고의 페이커라는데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남사친은 완전 진지해져가지고 어울리지 않게 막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좀 귀엽긴 한데 괜히 배신감이 들기도 하고 영단어는 너무 외우기 싫고 아무튼 너무 심심해서 제가 외우는 거 막 방해하고 그러니까 남사친이 좀 짜증내는 것 같더라고요. 막 펜 뺏고 단어책 덮고 하니까 제 손등을 잡더니 나 진짜 가야 해 하면서 진지한 얼굴로 말하고는 집중하면서 영어 단어를 외우는데 심쿵. 책상 위에 손 잡힌 채로 1시간 동안 있었어요. 평소에 장난기 많던 애가 그러니까 괜히 더 설렘. 근데 남사친이 결국 다 못 외워서 10시에 같이 집에 갔어요. 제가 초딩 때는 반에서 손꼽을 정도로 키가 작았어요. 그래서 복도를 혼자 걷거나 학원 등록하려고 가면 두 살은 더 어리게 보거나 제가 학년이 더 높은데도 저학년들이 동갑인 줄 알고 저한테 반말하고 친구들한테도 첫인상이 만만하다 보니까 저한테 더 짓궂게 장난을 치는데 이게 매번 이러니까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키가 작거나 동안인 사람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엄마랑 아빠가 키가 작은 편은 아닌데 왜 나만 이렇게 작은 거냐고 엄청 투정도 부렸었어요. 그래서 최소한 더 어려 보이진 않으려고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앞머리를 자르지 않고 긴 머리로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보통 여자애들은 초등학교 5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사이에 다 크는데 저는 중2 때 키가 훌쩍 커버린 거예요. 너무 기뻐서 어느 날은 앞머리를 자르고 학교에 갔거든요. 제 짝꿍이었던 남자애가 바로 알아보고 앞머리 길렀냐면서 신기해했어요. 기른 게 아니라 자른 거라고 말해줘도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이더라고요. 친구들도 와서 앞머리 자르니까 귀엽다고 어려 보인다고 말해주는데 좀 신경 쓰였어요. 며칠 그렇게 다니다가 다시 앞머리 없이 등교를 했는데 짝꿍인 남자애가 왜 앞머리 잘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길러서 넘긴 건데. 그래서 제가 난 앞머리 있으면 어려 보여서 만만해 보이고 초딩 같아진다고 막 그랬더니 걔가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앞머리 있는 게 더 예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걔를 쳐다봤는데 얼굴 완전 빨개지고 당황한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내가 이뻐? 하고 되물으니까 약간 미간 찌푸리면서 시선을 피하더니 고개 살짝 끄덕이는데 졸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뷰티나 미용에 관심이 많아서 꾸미는 걸 좋아했는데 머리 스타일부터 옷차림까지 다양하게 변화를 시도해보고 메이크업도 이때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모든 게 너무 과해서 웃음거리가 되기도 하고 쌤들한테 불량하다고 혼나기도 했는데 어려서부터 남들 눈치 보지 않는 성격이라서 포기하지 않았어요. 뭐 우리 집 분위기가 불법이나 남들 피해주는 거 아니면 하고 싶은 거 안 말리고 주변의 시선 따위 신경 안 쓰는 풍조이기도 했거든요. 여튼 그런 제 노력이 꽃을 피워서 고등학교 때는 쌤들한테 걸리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메이크업하는 스킬부터 화려한 표현까지 스펙트럼도 넓어졌어요. 덕분에 저한테 메이크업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았고 평소 가방이나 외투 같은 거 어디서 구매하는지 머리는 어디서 하는지 관심을 받게 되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서 노하우나 꿀팁을 알려주는 게 아깝지 않았어요. 저보다 훨씬 고수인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다 알려주는데 아까울 게 뭐 있겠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였어요. 같은 메이크업을 해도 서로 피부톤도 이목구비도 다르니까 결국 자기한테 맞춰 수정하게 되는데 친구 중에 유독 저랑 느낌이 비슷한 B가 제가 알려준 화장법이 자기한테도 잘 맞는다고 따라하기 시작한 이후로는 친구들 사이에서 너네는 무슨 쌍둥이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도 그럴 게 제가 그런 말들이 조금 불편해서 억지로라도 앞머리를 자르거나 넘겨서 다르게 보이려고 하면 B가 다음날 똑같이 따라하는데 제가 자의식 과잉인가 싶기도 하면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날에는 제가 봐도 조금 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엄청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인스타에 제 사진을 올리면 댓글에 B랑 메이크업 스타일이 너무 똑같은데? 이런 글들이 달리는 게 일상이 되고 그래 그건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기는데 제가 열심히 고르고 찾아서 산 옷, 액세서리, 화장품들을 업로드하면 B도 비슷하게 또는 거의 똑같이 업로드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열심히 고르고 찾아서 산 옷, 액세서리, 화장품들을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해서 올리니까 현타가 오더라니까요. 그러다 한 번은 B한테 제가 겪었던 일을 말해줬던 적이 있는데 얘가 다른 친구한테 그 일을 자기가 겪은 것처럼 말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제가 알려준 사이트나 메이크업 팁 같은 걸 자기가 알아본 것처럼 말하고 이 사실을 듣고 난 이후로 B를 조금 멀리하게 됐어요. B가 절 따라한다고 저만 느끼는 건진 모르겠지만 전 너무 속상했거든요. 그때가 꾸미는 것에 대한 의욕이 밑바닥까지 떨어진 시기였죠. 그러다 수학여행 시즌이 왔고 각 반마다 최소 한 팀은 장기자랑 준비를 해야 했어요. 우리 반은 남자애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남돌 댄스 공연을 한다는데 이때 친구들이 공연 나가는 애들한테 메이크업 좀 해주라고 해서 하게 됐거든요. 평소에 남자 화장 영상도 많이 봤어서 대충 각은 잡히는데 직접 하는 건 역시 좀 떨렸어요. 그런데 웬걸? 평소에 기본 관리도 안 하는 남자애들이 많아서 좀 정리해주니까 확 사는 거예요. 제가 봐도 대박인 거죠. 결국 이게 잘 먹혀서 우리 반 공연 1등 먹고 남자애들 급 인기 많아지고 그리고 전 그중에 한 명과 결국 사귀게 되었어요. 얘가 꾸미는 거에 관심 많고 센스도 있어서 화장해주면서 말도 잘 통하고 제가 알려주면 엄청 잘 따라줬거든요. 사귀게 된 후에도 제 취향에 맞춰서 꾸며주고 서로 새로운 스타일도 시도해보고 뷰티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멋지고 좋았어요. 그렇게 꽁냥꽁냥 인스타 활동을 하면서 학교에서도 꽤 유명한 커플이 됐는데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그걸 보고 가만히 있을 B가 아니었죠. 자기도 남친 꾸며주는 걸 인스타에 따라서 업로드하더라고요. 그러다 일이 터졌어요. B가 자신감이 생겼는지 자기 남친한테 우리 커플이랑 더블 데이트를 하자고 했다는 거예요. 딱히 같이 할 이유는 없지만 거절할 이유도 없었죠.
근데 목적이 대충 보이니까 저도 괜히 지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남친한테 이 사실을 털어놓고 그날 본의 아니게 남친 가지고 포켓몬 배틀을 하게 되었죠. 남친도 그 얘기를 듣고 승부착장 승부 메이크업을 하겠다며 저를 도와줬는데 당일 오전에 남친이랑 조금 일찍 만나서 가슴이 웅장해지는 BGM을 틀어놓고 둘이서 위장크림 바르듯 서로 메이크업 봐주고 나갔어요. 몇 달을 매일 봐오던 제가 봐도 그날 남친은 완전 설렜어요. 기본적으로 센스가 좋아서 일단 유니크한 룩에 코트 빼입고 머리도 깔끔하게 정리하니까 압도적이었거든요. 반면 B의 남친도 본인 딴에는 신경 쓴다고 모나미 룩에 박새로이 머리를 하고 온 거예요. 여튼 그대로 B 커플이랑 길을 걷는데 그날따라 거리에 모나미 룩이 어찌나 많은지 B의 표정이 굳어가는데 솔직히 제 남친이 승부착장까지 한 시점에서 이건 질 수가 없는 대결이었어요. 누가 승패를 가려주는 건 아니지만 이내 못마땅했는지 B가 안절부절 못하면서 자기 남친한테 옷 왜 그렇게 입고 왔냐는 둥 알려준 대로 안 하고 왔다는 둥 투정을 부리니까 B 남친이 참다 못해 화를 내고 둘이 막 싸우더니 B 남친이 가버린 거예요. 결국 혼자 남아서 울음을 터뜨리는 B를 보면서 이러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솔직히 너무 통쾌했어요. 그 일 이후로 B는 남친이랑 헤어졌고 얼마 안 가 인스타도 한동안 접고 잠잠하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제 남친이랑 잘 사귀고 있고요. 이제 곧 5주년이랍니다.
저는 주간여고에 다니는 1학년생입니다. 학원에서 생긴 일이에요. 학원에서 수업 들을 때 보통은 다른 학교랑 마주칠 일이 많지 않은데 영어 시간에는 학교에서 사용하는 책의 출판사에 따라서 반편성을 해가지고 다른 학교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하는 일들이 가끔 있거든요. 저희 지역은 보통 남고, 여고 구분해서 출판사가 나눠져 있는데 저희 학교는 여고라서 학원에서도 남학생들과 마주칠 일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영어 시간에 남학생 한 명이 있는 거예요. 수많은 여고생들 사이에 혼자. 알고 보니 타 지역에서 와서 출판사가 겹친 모양이더라고요. 여튼 이 친구가 오고 나서 난리가 났어요. 엄청 잘생겼었거든요. 장난기 많고 붙임성 좋은 친구들이 발벗고 나서서 말도 걸어보고 친해지려고 해도 전혀 반응이 없는데 무슨 인간 석상인 줄. 그러다 진짜 아주 가끔 여자애들끼리 장난치거나 재밌는 얘기하면 걔가 그걸 듣고 혼자 몰래 웃는 일이 있곤 했는데 그 무표정한 친구를 웃기게 한 당사자들은 엄청 뿌듯해하고 그랬어요. 저도 그중 하나였고요. 친구들 사이에서 저는 입담이 좋은 편이었는데 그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그 친구를 웃기려고 노력하다 보니 어느새 좋아하게 되어버렸더라고요. 그냥 어딘지 감정 없어 보이는 게 유니크해 보였달까? 그렇다고 막 깊게 빠진 건 아니고 또래 남학생을 마주칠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중에 제일 괜찮네, 보기에 좋네 이런 느낌? 그렇게 굳이 친해지려 하지도 않고 무난하게 종종 수업 때 보고 말고 하는 정도로 지나던 어느 날 이동 수업 가려고 계단을 올라가는데 진짜 엄청 큰 거미가 있는 거예요.
평소에 벌레나 곤충을 무서워하는 전 완전 패닉에 빠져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데 제 뒤에 짱남이 서 있었어요. 완전 난리치던 중이라 쪽팔려서 시선을 피하니까 영문을 모르겠다는 얼굴로 제 앞을 지나더니 그 엄청난 킹왕짱 거미를 발견했는지 흠칫하면서 멈추고는 잠시 제 쪽을 쳐다보더니 손으로 거미줄 휙휙 치우면서 거미 퇴치하고 무덤덤하게 슝 사라지는데 그게 뭐라고 엄청 설레가지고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수업 끝나고 이동할 때 고맙다는 내용의 쪽지를 남겼거든요. 근데 교실을 나와서 복도를 걷는데 짱남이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걔가 평소에 말을 거의 안 해서 목소리에 놀라기도 했지만 제 이름을 알고 있다는 점에 더 놀랐었죠. 여튼 눈만 깜빡이며 서 있는데 쪽지를 다시 돌려주고선 휙 가버리더라고요. 쪽지를 보니까 카톡 아이디 적혀있고 완전 2차 설렘. 결국 그렇게 꽁냥꽁냥 연락을 주고받다가 사귀게 되었어요. 사귀고 나서 안 사실인데 사실은 남친이 벌레를 엄청 무서워해서 그날 거미 퇴치하고 손이 떨려서 수업에 집중도 못했었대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어떤 남자애랑 짝꿍이 됐는데 알고 보니 서로 좋아하는 밴드가 같더라고요. 같은 밴드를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본 건 처음이라 덕분에 저희는 급격히 가까워졌어요. 둘 다 봉인했었던 경력을 해봐하면서 서로 이것저것 추천도 해주곤 했었죠. 그러다 어느새 졸업식이 다가왔고 그날 남사친이 제 앞에서 막 우물쭈물하는데 꼭 고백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사실 걔가 절 좋아하는 건 눈치채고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모른 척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이 닥치고 보니 너무 당황스러워서 결국 급한 볼일이 생겼다며 도망치고 말았죠. 그렇게 도망쳐버린 뒤로는 남사친이랑 더 이상 연락이 되지 않았어요. 서로 중학교도 다른 곳으로 배정받았고 문제는 볼 수 없게 되고 나서야 저도 걔를 좋아한다는 걸 깨닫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속으로 끙끙 앓던 어느 날 교문을 나서는데 남사친이 있는 거예요. 절 발견하자마자 제 이름을 부르면서 다가와서는 생일 축하한다면서 선물을 주고는 가버렸어요. 그때가 시험기간이라 당사자인 저도 잊고 있었는데 완전 감동이었어요. 선물 상자를 열어보니 남사친이 아끼던 한정판 앨범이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매번 부러워하면서 농담으로 달라고 투정 부렸었던, 그리고 쪽지에는 좋아한다고 적혀있었죠. 생일을 기억해준 것도 지금까지 좋아해준 것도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저도 용기를 내서 연락했고 나도 널 좋아해 라고 마음을 전한 뒤 결국 사귀게 됐답니다. 저는 올해 대학교 1학년 새내기입니다. 집이 멀어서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대학로 주변엔 길고양이가 정말 많아서 입학 초 친구들을 사귀지 못했을 때 고양이들이 제 친구가 되어주곤 했었죠. 그중 유난히 애교가 많은 양이가 있었는데 관심 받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제가 관종이라고 불렀어요. 어느 날은 밤늦게 과제하고 자취방으로 돌아가는 길에 관종이 생각이 나서 보러 갔어요. 너무 귀여워서 한참을 놀아주는데 갑자기 야옹거리면서 어디론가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집에 가려는데 교복을 입은 남자애가 관종이 밥을 들고 서 있었어요. 눈이 딱 마주쳤는데 순간 민망해서 제가 주인분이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자긴 그냥 종종 밥 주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어가게 됐는데 이 친구가 고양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부모님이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직접 키우지는 못하고 주변 길냥이들을 챙겨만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관종이는 부모가 버리고 갔는데 사람 손을 너무 타는 바람에 경계심이 부족해서 걱정된다고 인터넷 사이트에 집사를 구하는 글도 여러 번 올렸는데 아직 연락이 없다는 거예요. 듣다 보니 저도 관종이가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심 끝에 제가 관종이를 키워보겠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남자애가 환하게 웃으면서 진짜요? 라고 말하면서 제 손을 덥석 잡았다가 당황하면서 수줍게 웃는데 진짜 예쁘게 웃어서 심쿵. 그날 조명까지 정말 완벽했어요. 다행히도 주인 아주머니께서 흔쾌히 허락해주셔서 관종이를 키울 수 있게 됐고 관종이를 궁금해하는 그 남자애랑도 자연스럽게 번호 교환한 뒤에 자주 연락하게 됐어요. 초보 집사인 제게 이것저것 고양이에 대해 알려주고 종종 단 둘이 만나면서 어느새 많이 친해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고3이었던 남자애는 20살이 되었고 근처 대학에 붙어서 사귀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 커플은 관종이와 함께 행복하게 꽁냥꽁냥 잘 지내고 있답니다. 저에게는 13년지기 남사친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란 탓인지 항상 붙어 다녔는데 얘가 철이 없기도 하고 덤벙거려서 제가 누나처럼 챙겨주곤 했었죠. 어릴 때부터 서슴없이 지내는 모습 때문에 하루 종일 가깝게 붙어 있어도 흔한 오해 한 번 없었고 주변에서는 꽤 유명한 절친으로 알려지기도 했어요. 남사친 로망이 있는 친구들은 저를 부러워하기도 했는데 저로서는 정말 이해가 되질 않았죠. 고등학교로 올라가기 전까지는요. 중학교 때 남자애들이 쑥쑥 크는 걸 이미 많이 봐왔지만 남사친은 영 자라지를 않아서 동생 같은 느낌이 강했는데 이 녀석이 갑자기 쑥 크더니 야, 왜 이렇게 늦었어? 184에 우월한 기럭지를 뽐내는 거예요. 심지어 얼굴도 잘생겨졌는데 다른 사람 같기도 하고 같이 걸을 때 이질감이 드는 게 기분이 싱숭생숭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엊그제 평소처럼 같이 집 앞 공원에서 그네를 타면서 얘기를 하다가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넘어질 뻔했는데 남사친이 잡아주면서 야, 조심해 이러는데 아, 심장이 저 미친 건가요? 왜 걔가 멋있어 보이는 걸까요?